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중학교한자자습서 하권 제십칠 강 십일 번 집과 문과 성의 관련자입니다. 먼저 나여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정자에서 소리친 음향이 멀리 퍼져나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나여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지붕과 기둥과 집의 뼈대와 그리고 거기 그 밑에 여덟 팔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이 지붕의 상형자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기둥과 집의 뼈대의 모양을 부분 글자를 결합하고 또 흩어진다는 뜻을 나타내는 여덟 팔을 왼점과 오른점으로 변형하여 결합해서 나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나여는 지붕과 기둥만 있는 정자에서 소리친 음향이 멀리 퍼져나가 메아리가 이 남는다, 또 나머지라는 뜻이 되며 나머지 여의 뜻이고 또 나머지 여의 약자입니다. 소리 지른 사람이 일, 나라는 뜻이 되고 보기로 여등이 있고 식량이 부족하여 한 달이 남는다고 생각한 음력 사월의 보릿고개를 나타내어 삼, 사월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여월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나여, 남을여, 나머지여, 사월여입니다. 다음은 덜어낼 제입니다. 도우미 그림은 이 언덕에 계단을 만들고 있는 그림인데요. 이 언덕 위에는 바로 정자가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덜어낼 제, 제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언덕부 변에 나여, 나머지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이 언덕부 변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정자의 뜻을 나타내는 나여, 나머지여를 결합해서 덜어낼 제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나여는 정자에서 소리친 음향이 퍼져나간다는 뜻에서 이 글자에서는 정자의 뜻이 된 것입니다. 자원은 덜어낼 제는 언덕처럼 경사진 정자의 섬돌층계를 나타내어 이 계단을 만들 때 흙을 파내듯이 일 덜어낸다, 덜어내어 버린다는 뜻이며 보기로 제거가 있고 계단이 이어지듯이 거듭하여 수를 어, 덜어낸 것을 나타내어 이 나눗셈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어, 재산이 있고 섬돌 계단에 오르듯이 벼슬자리에 오르도록 삼 벼슬 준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어, 재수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덜어낼 제, 버릴 제, 나눗셈 제, 그리고 벼슬 줄 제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나여는 정자의 지붕이고 또 이 부분은 기둥과 뼈대이고 그 왼점과 오른점은 소리가 흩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자에서 소리친 음향이 메아리가 남는다는 뜻에서 남을 여이고, 덜어낼 재는 언덕부변에, 그러니까 언덕인데 이 나머지 여 나여는 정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정자로 올라가는 그 언덕에 계단을 만들 때 흙을 파내듯이 덜어낸다는 뜻에서 덜어낼 재, 버릴 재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집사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집의 옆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집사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제일 밑 위에 있는 부분이 지붕이고 그 밑이 기둥과 뼈대이고 또 그 밑이 벽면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의 상형자를 결합하여 집사가 되었습니다. 해서에서는 지붕을 상형한 부분 글자를 맨 위에 나타내고 기둥과 집, 집의 뼈대를 상형하는 부분 글자와 벽면을 상형하는 부분 글자를 결합하여 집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집사는 집의 겉모양이 되는 지붕과 기둥과 뼈대와 벽면의 모양을 나타내어 일. 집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관사가 있고 집에 돌아와 이 쉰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불사주야가 있고 집을 떠나가듯이 삼 버린다는 뜻이 되며 이 버릴사와 뜻이 흡사합니다. 훈과 음은 집사, 쉴사, 버릴사입니다. 다음은 갈거, 버릴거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집을 떠나가기 전에 배불리 밥을 먹고 나서 집을 떠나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갈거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사람대 밑에 밥그릇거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사람대의 모양을 흙토 모양으로 변형하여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밥을 먹고 밥그릇을 비운다는 뜻을 나타내는 밥그릇거의 모양을 변형하여 그 밑에 나타내어 갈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갈거는 먼 곳을 갈 때에 사람이 배부르게 밥을 먹고 나서 집을 떠나 일 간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거취가 있고 사물을 떠나가게 하니 이 버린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제거가 있고 사성의 하나로 가장 높은 소리가 삼 거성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거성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갈거, 버릴거, 거성, 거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집사는 이 부분이 집의 지붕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이고 그리고 그 밑에는 기둥과 집의 뼈대를 나타내고 그 밑에 네모 모양의 입구는 벽면의 상형자를 결합하여 집사가 되었습니다. 갈거는 이 부분은 사람대가 변형한 부분이니까 사람이, 이 부분은 밥그릇거가 변형하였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 집을 떠나간다는 뜻에서 갈거입니다.
다음은 법률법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갇혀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법률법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물수변에 갈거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수평면의 뜻을 나타내는 물수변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제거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갈거를 결합하여 법률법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법률법은 수평면이 평평한 것처럼 만인 앞에 공평하고 악을 제거하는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이 일. 법률 또는 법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법률이 있고 문제를 해결하는 법이 이. 방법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방법이 있고 불교의 진리가 되는 법이 삼. 불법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법률이 있고 법을 만들고 시행하는 사. 법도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법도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법률법, 법법, 방법법, 불법법, 법도법입니다. 다음은 그릇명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그릇의 모양을 나타내었습니다. 이 그릇의 모양을 상형한 글자가 대전과 소전의 그릇명이고, 해서에서는 이 모양을 곧은 선분으로 그리고 그 모양을 변형하여 그릇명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그릇명은 그릇의 모양을 상형한 글자로 위는 음식을 담는 부분이고 가운데는 몸이고 밑은 바닥면을 나타내어 일 그릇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기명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그릇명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법법은 이 삼수변은 물이라는 뜻인데 이 글자에서는 수평면을 나타내고, 법이라는 것은 수평면이 평평한 것처럼 만인에게 평등하고 또 악을 제거하는 수 있는 기능을 맡아야 한다는 뜻에서 법률법, 법법이 되었습니다. 그릇명은 그릇의 모양을 상형한 글자로 그릇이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훈과 음은 그릇명입니다. 다음은 더할 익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오지 그릇으로 만든 큰 동이에 위에서 물을 붓는 그림이 있습니다. 더할 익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물수를 구십 도 회전하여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그릇명을 결합하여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해서에서는 붓는 물의 뜻을 나타내는 물수를 구십 도 회전하고 또 그 모양을 변형하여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그릇명을 결합하여 더할 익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더할 익은 물을 그릇에 부어서 물이 더욱 많아지도록 보탠다는 뜻을 나타내어 일 더한다, 보탠다는 뜻이며 보기로 익수가 있고 남이 더하여 보태주니 받는 사람이 이로운 것을 나타내어 이 이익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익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더할 익, 보탤 익, 이익, 익입니다.
다음은 따뜻할 온입니다. 도우미 그림은 죄수에게 물을 떠다주는 사람의 따뜻한 마음씨를 나타내었습니다. 따뜻할 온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물수변에 온화할 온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물수를 글자에 변에 쓰이는 모양으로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온화할 온을 결합하여 따뜻할 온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온화할 온은 죄인에게 먹을 것을 그릇에 담아다 가져다 주는 마음씨가 일 온화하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따뜻할 온은 물을 죄수에게 그릇에 떠다 주는 사람의 온화한 마음씨처럼 일 따뜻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온도가 있고, 마음씨가 따뜻하고 이 부드럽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온순이 있고, 학문을 배우려는 마음씨를 따뜻이 하여 삼 익힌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온고지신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따뜻할 온, 부드러울 온, 익힐 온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더할 익은 물수를 구십 도 회전하고 그 모양을 변형하여 글자의 위에 나타내어서 붓는 물의 뜻을 나타내고, 그 밑에 그 물을 붓는 그릇을 결합해서 더할 익, 보탤 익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따뜻할 온입니다. 따뜻할 온은 물을 죄인수, 죄인에게 그릇에 떠다주는 그 사람의 마음씨처럼 사람의 마음이 따뜻하다는 뜻에서 따뜻할 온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피혈입니다. 도우미 그림은 짐승의 피를 받아 그릇에 담고 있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피혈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피를 가리키는 한 획을 그릇명에 결합하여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피를 가리키는 짧은 삐침 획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그릇명을 결합하여 피혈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피혈은 짐승의 피를 그릇에 담아 신에게 바치는 희생의 피를 나타내어 일. 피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출혈이 있고, 조상의 피를 이어가는 이 핏줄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혈통이 있고, 피가 나게 힘들여 일을 하니 삼. 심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혈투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피혈, 핏줄혈, 심할 혈입니다. 다음은 사람 모일 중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무리 중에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피혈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사람 모일 중을 결합하여 무리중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해서에서는 이 피혈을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사람 모일중을 변형하여 글자의 밑에 결합하여 무리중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사람 모일중은 사람인의 사람인과 사람인을 합하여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을 나타내어 일, 사람 모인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무리중은 한 핏줄을 이어받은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을 나타내어 일, 무리라는 뜻이며 보기로 대중이 있고 뜻을 같이 하는 이 많은 사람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중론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무리 중 많은 사람 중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피혈은 한 획을 삐친 것은 피를 나타내고 그 짐승의 피를 그릇에 담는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피를 그릇에 담은 곧 짐승의 피라는 뜻에서 피혈입니다. 다음은 무리중입니다. 무리중은 이 피혈은 핏줄의 뜻을 나타내고 같은 핏줄을 이어받은 많은 사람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피혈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사람 모일 중에서 사람이 셋을 결합해서 변형하였는데 이 부분이 먼저 사람인 하나이고 또 이 또 한 사람은 두 번을 삐쳐서 사람인을 나타내고 또 삐치고 파임하여서 세 사람을 결합해서 모일 중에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